자, 이번 시간에는 어, 책과 어, 관련된 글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옛날에는 종이가 없던 아주 오랜 옛날에는 어, 그 종이 대신에 어, 대나무 쪽을 엮어서 어, 책으로 썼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는 어, 대나무 쪽자가 들어가는 글자는 항상 책이나 또는 문서의 뜻으로 쓰인다고도 배웠죠. 자, 오늘은 자, 그 대나무 쪽 모양을 이렇게 대나무 쪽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대나무 쪽을 하나를 더 그려서 대나무 쪽에다가 이렇게 글을 써서 대나무 쪽을 실로 엮으면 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책, 책이라고 썼는데, 자, 이게 책, 책자의 원자고 또 요 글자를 간단하게 자, 요렇게 쓰기도 합니다. 어떻게 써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이 책, 책자에다가 자, 이제는 밑에다가 책상기라고 하는 책, 책상을 한번 붙여볼까요? 자, 책상 위에 책이 꽂혀 있는 모양을 보고 책전이라고 썼는데, 자, 우리는 이 글자를 이렇게 변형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책전이죠. 자, 그 다음 글자는 자, 일륜윤에서부터 바퀴륜, 논의할론까지 쭉 보면 자, 똑같은 유형의 글자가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눈에 익은 글자죠? 모일집자에다가 책, 책자를 안에다가 모아서 쓰고 있습니다. 자, 책을 들고 둥그렇게 모여서 공부하고 있는 모양을 보고 모일윤이라고 읽기도 하고 생각할 윤이라고 읽기도 하는데, 자, 우리는 모일윤으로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이름을 붙여서 사람이 모인 곳에는 지켜야 될 도리가 있겠죠? 그 지킬 도리를 일윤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윤윤이라고 읽고, 자, 수레차를 붙여보면 수레에서 둥글게 모여있는 곳이 수레 바퀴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바퀴륜이라고 읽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말씀원을 붙여볼까요? 자, 말을, 여러 사람의 말을 모아서, 의견을 모아서 논의한다. 그래서 이것을 논의할론이라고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 글자에는 보면 모양이 조금 비슷하긴 합니다만은 이제 문호 안에다가 책, 책을 쓰고 있죠. 자, 요거는 자, 문에 보면, 자, 문에, 자, 화장실 한번 써볼까요? 화장실 이렇게 작은 팻말을 써붙인 것을 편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에 책처럼 글을 써붙인 작은 편액이 작기도 하지만 납작하기도 해서 납작할 편이라고 읽기도 하고 작을 편이라고 읽기도 하는데, 자, 이 글자는 편이라고 하는 발음 요소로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을 편, 납작할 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요 글자에다가 사람 이름을 한번 붙여볼까요? 자, 사람이 작을 편, 사람이 인품이 작거나 배운 게 작거나 그러면 공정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친다. 그래서 이걸 치우칠 편이라고 읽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실사를 한번 붙여볼까요? 자, 이제 납작할 편으로 읽어서 실을 납작하게 엮어서 옷감을 짠다. 그래서 이걸 짤편 또는 엮을 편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자, 오늘 배운 글자가 어떻게 쓰이나 한번 볼까요? 자, 책상 그랬는데, 자, 책, 책자에다가 상자는 평상상인데 집 엄에다가 나무목을 붙여서 집안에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나무로 만든 게 평상이다. 그래서 평상상자인데, 자, 평상 위에 책을 얹어 놓은 거니까 책상이 되겠죠? 자, 여기다가 방방자를 붙였었는데요. 자, 문 안에 사방 모가 나 있는 방인데, 책방 그리면 책을 파는 방이니까 책가게를 책방이라고도 하죠. 자, 그 다음에는 법전인데요. 법, 법자는 우리가 한번 써본 글자죠. 물 흘러가는 대로 갈 글자죠. 자, 공평한 게 법이다 그랬는데, 자, 법전 그러면 법을 기록한 책전, 법을 기록해 놓은 책이 법전이겠죠? 자, 그 다음에 윤리 그랬는데요. 자, 일륜윤자에다가, 자, 리자는 다스릴 리라고 읽기도 하고, 또는 이치리라고도 읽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이치리로 읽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인륜과 도리를, 어, 사람의 이치를 윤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사람 이름 앞에 붙이면, 자, 인륜이죠? 어, 사람이 지켜야 될 도리 인륜입니다. 그 다음에 윤화 그랬는데, 자, 윤자는 바퀴의 윤자고, 자, 그 화자는 재앙화자인데요. 자, 재앙화자에는 보면, 자, 보일신은 신이란 뜻이죠. 자, 신이나 또는 제사로 쓰이는 글자인데, 자, 여기에다가 옆에 글자는 입 삐뚤어질 와라고 합니다. 입이 삐뚤어진 모양을 그대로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 신이 삐뚤어지면 인간에게 재앙을 내린다. 그래서 재앙화라고 있는데, 윤화 그리면 바퀴에 의한 재앙이라는 뜻이니까 바퀴에 깔려 죽는 차사고를 뜻하는 말로 윤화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윤곽이라고 옆에 별표가 나왔네요. 자, 곽자는 자, 지범 안에다가 성곽 곽자를 쓰고 있는데요. 자, 여러 집들을 둘러싸고 있는 성곽 둘레다. 그래서 둘레곽이라고 읽으면, 자, 윤곽 그리면 바퀴처럼 빙 둘러싸고 있는 둘레를 윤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논설 그랬네요. 자, 논의할 논자에다가 말씀설을 붙였는데요. 자, 말씀설에는 보면 말씀 언자가 소리 글자, 저기 뜻글자로 들어가 있죠. 옆에는 자, 기쁠 태자인데 기쁘게 마, 그 이야기하는 말, 자, 말씀설이라고 했습니다. 논설 그러면 논의하는 말, 의논하는 말을 논설이라고 하죠. 자, 옆에는 이제 논의가 나왔네요. 논의 그러면 의논할 의자인데, 자, 말로 의논하겠죠? 자, 옆에는 옳을 의자가 들어가서 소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방법을 찾아서 말로 의논해서 논의 그러면 어, 서로 의논하는 말을 논의라 그러죠. 그 다음에 치우칠 편자가 들어가는 용례가 나와 있죠. 자, 치우칠 편자에다가 자, 견자는 볼 견자인데, 자, 여기서는 의견의 준말로 쓰였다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치우친 의견을 편견이라고 그러죠. 그냥 볼견을 읽으면 치우쳐서 보는 거고, 자, 편식 그러면, 자, 여기다 먹을 식자를 붙여볼까요? 편식 그러면, 자, 치우쳐서 먹는 거니까 골라 먹는 것을 편식이라고 하죠. 음. 편성 그랬네요. 자, 짤 편자에다가 이룰성자입니다. 자, 짤 편자에다가 이룰성자를 붙이면 짜서 엮어서 이루어지는 것이 편성이죠. 자, 얽어서 만드는 게 편성입니다. 그 다음에 재편을 안에다, 앞에다가 자, 거듭재를 붙이면 거듭 짜서 거듭 엮어서 다시 얽어서 만드는 것을 재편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 오늘의 사자성어를 보면 탁상공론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탁자는 높을 탁자인데 탁자의 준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옆에는 윗상자죠. 탁자 위에서, 탁자 위에서 공자는 비일 공자, 텅 비었다는 뜻이죠. 자, 논자는 오늘 배운 논의할 논자입니다. 그래서 탁상공론 그러면 탁자 위에서 빈, 헛된 논의를 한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는 가능성이 없는 얘기를 서로 탁자 위에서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하는 것을 가리켜서 탁상공론이라고 일컫습니다.